그럼 보통 여기서 제가 한 가지 궁금한 점은 그런 여기 여러 현장에서 저도 이제 방송국 쪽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소규모 뭐 스튜디오 프로덕션 같은 경우는 좀 어떻게 구성이 되고 어떻게 일을 하고 하는 것들을 잘 알고 있는데 실은 그런 뭐 공공기관인 거죠.
예.
시청 같은 경우는 예.
네.
그쪽에서 들어갔을 때는 뭔가 또 이런 예전에 하셨던 방송국이라든지 그런 스튜디오라든지랑 또 다른 점이 또 있었을까요?
아, 공공기관 같은 경우에는 가장 어려운 거는 나한테 영상 일을 부탁하시거나 이제 오더를 내리시는 분이 영상을 아예 모른다 라는 거예요.
네. 아, 네.
그러니까 회사 같은 경우에는 우리 팀장님이 나한테 뭘 시켜요. 그러면 영상을 알고 시키는 거잖아요.
아, 예. 그쵸, 그쵸.
이거는 되니까 야, 너 해라.
예, 예.
그렇게 시키는 건데 여기서는 완전 다른 게 이분들 공무원분들은 영상을 잘 모르세요. 전공을 하셨던 분도 아니고 알아도 그냥 옆에서 지켜만 봤던 분이 실제로 제작하셨던 분들이 없어요.
음, 예,
거의 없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터무니없는 거를 부탁할 때도 있고 진짜 막 레퍼런스 영상을 갖고 왔는데 완전히 영화급으로 <laughs> 찍어야 된다 이런 것도 있고 내 한계는 나 혼자 할 수 있는 프로젝트는 아닌데 그런 것들을 막 요청을 하실 때도 있고 완전히 다른 거는 그분들하고 굉장히 조율을 잘해야 된다.
<laughs> 아, <laughs> 예, 예, 예. 음, 아, 그쵸, 그쵸.
이거는 명확히 되고 안 되고 말씀드려야 되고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부분 없는 부분을 명확히 알아야 내가 제안도 할 수 있고 막 이런 부분이거든요.
예, 예. 음, 네.
근데 거기서는 편한 거는 일단 공무원분들이 정시 출근, 정시 퇴근이기 때문에 같이 그렇게 할 수 있다.
아, 그게 베스트네요.
그게 베스트예요.
예,
영상회사들 뭐 아시겠지만 방송국이나 다른 영화 현장이나 절대 정시 출근, 정시 퇴근이 없어요.
그쵸. 할 수가 없죠.
새벽에 나오고, 그렇죠.
네, 네, 네,
새벽에 나오고 휴일도 없고 없을 수도 있고 드라마팀 친구들 얘기 들어보면은 한 달째 집에 못 가서 씻지도 못하고 계속 드라마 일일 드라마 찍고 있고.
네.
근데 가장 장점은 거기는 페이는 거의 비슷한 조연출의 페이고 정시 출근, 정시 퇴근을 한다는 거.
음, 그게 가장 베스트네요, 진짜.
그게 가장 베스트죠.
예.
하지만 영상의 실력은 늘 수가 없다. 왜냐면 나 혼자 찍고 나 혼자 터득해야 되고 하니까 한계가 명확하죠.
음, 그쵸.
그러니까 누군가 잘하시는 분들 거를 보고 카피를 해서 다음엔 내가 이렇게 해봐야 되겠다 이게 되는데 그냥 내 생각 안에서만 굴려서 하니까 한계는 딱 그 내 세계만 구축을 할 수 있는 단계인 거죠.
맞아요. 이게 예. 음.
그러니까 장단점이 있어요.
예.
그래서 그때 아까 말씀드렸던 그 한 분만 계셨다는 그 프로덕션 그분이 절대 가지 말라고 하셨어요.
예.
예, 구청 쪽에 가지 마라.
거기 시청에 쪽에 예.
거기는 노인정이다. 나이 들고 지친 사람들이 좀 쉬러 가는 곳이지 니같이 처음 배우는 애가 가서 있을 곳은 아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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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같이 계속 배우고 빨리 다른 걸 해보고 막 이래 여러 가지 영상을 찍어봐야 되는 애가 가서 스케치만 하고 하면 안 된다.
그쵸.
영상 쪽으로 클 수가 절대 없다.
예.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근데도 저는 어차피 그 전에 있던 회사가 굉장히 큰 회사였고 한 40명 정도?
음.
영상회사가 4, 50명 되면 되게 큰, 네, 엄청 큰 회사죠.
엄청 큰 회사죠. 예.
그래서 그 회사도 큰 회사고 지금 그러니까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집을 구할 때도 내가 여기 지금 지하방에 살면 나는 항상 좀 제일 지상은 올라가야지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예.
다른 건 양보해도 내가 지하는 절대 안 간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쵸, 그쵸. 예. 맞아.
그러니까 지금 딱 그 회사도 여기 한 명만 있는 회사에 있으니까 난 큰 회사를 꼭 가야지 이 생각 때문에 큰 회사를 갔어요.
예. 음. 그래서 그 큰 회사에서 그 외주로 이렇게 예, 외주 용역으로 시청 쪽으로 가신 거군요.
네, 그래서 거기 외주로 간 거죠. 네.
예.
그래서 구청에서 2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본사로 다시 발령이 나서 본사에서 거기서도 이제 구청 일을 했으니까 동작구청 일도 해보고 저기서 이제 사랑의 열매 일도 1년간 하다가 이제 3년 차에 드디어 팝콘 얘기가 나옵니다.
음. 네. 예. 아, 드디어 이제 드디어 그쪽에서 다 하고 팝콘으로 예.
네, 지금 네, 와요. 팝콘으로 이제 거기서 일을 하고 있던 와중에 이제 여기 그때 구청에 그 금천구청에서 일을 할 때 그 구보를 만드시던 분이 계셨어요.
구보라고 하면은 그 구에서 발간하는 잡지 같은 예, 예.
매달 나오는 그 신문 같은 거 있잖아요.
예.
그분하고 이제 담배 피면서 여러 번 얘기하다가 그분이 이제 디자인 그 회사를 운영하셨으니까 그분이 이제 영상을 다른 부서 거를 따오면은 저한테 몇 개를 주셨거든요.
네. 음. 네. 아. 예.
그러면서 제가 이제 어차피 금천구청 일이니까 퇴근하고 이제 편집하고 뭐 촬영하고 주말에 촬영하고 그래서 알바 형식으로 몇 개를 했어요.
예. 음.
그래서 그렇게 했더니 그분이 이제 연락이 온 거예요.
네.
혹시 뭐 하시냐? 그래서 지금 하는 일이 있냐? 그러길래 퇴직하고 그때 당시에 조금 쉬고 있었거든요.
네.
카페를 하고 싶었어요. <laughs> 왜냐면 영상이 너무 힘들잖아요.
<laughs> 갑자기? 예. 예.
거기서도 이제 계속 쳐내야 되니까.
예.
밤새야 되고 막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했거든요.
네.
밤새고 편집하고.
맞아요.
그래서 아, 나는 내가 또 호주에서 요리를 해봤으니까 내 가게를 하고 싶다.
네. 음,
딱 이 생각이 들어갖고 그냥 카페 같은 거 하려고 알아보던 와중에 그분이 연락이 오셔갖고 이제 디자인 회사를 하고 있는데 영상 회사를 한번 해보고 싶다.
음,
요즘에 이제
네.
인쇄 디자인 이런 것들은 조금 하향세니까 영상 쪽으로 사업을 변화하는 시기를 갖고 싶다 하시길래 저한테 이제 한번 와달라고 하셨죠.
네네. 음.
그래서 이제 팝콘에 딱 와서 이제는 팝콘에서는 시흥시청 일을 또 <laughs> 하고 있습니다. 이제 뭐 여러 가지 많이 했죠.
<laughs> 계속적으로 예.
맞아요. 공공기관들을 계속 이제 돌아서 돌고 돌아 결국에는 시흥시청에 오게 됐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근데 피디님 이야기를 쭉 들어보면은 실은 이러한 그런 그 경험들이 계속적으로 이렇게 쌓여 있어서 아마 그 팝콘 대표님도 처음에 이렇게 제안을 하셨을 때 피디님이 그냥 그 금천구청에서 고기만 딱 이렇게 있었 가지고 했었으면은 조금 새로 시작하는 곳에 들어와서 피디님이 들어와서 같이 해보기가 조금 힘들 수도 있었을 텐데 기본적으로 그러한 그 방송국이라든지 프로덕션이라든지 여러 가지 경험들이 있으셔가지고 되셨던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네네. 그러면은 처음에 그때 뭐 방송국도 좋고 그 프로덕션도 좋고 아니면 금천구청도 좋고 이제 그 세 가지 파트를 이렇게 나눠보자면은 다 다른 환경이잖아요.
그렇죠. 완전히 다르죠.
현장이 다 다르잖아요.
다 다르죠.
그러면은 그 현장들 처음 나갔을 때 이러한 그 뭐라고 할까 어떤 뭐 실수를 했다거나 아니면은 이런 것들은 좀 더 잘했으면 좋았을 텐데라는 에피소드 같은 것들이 있을까요?
음, 음. 처음에 그 조연출, CBS 조연출 할 때 가장 컸던 에피소드는 뭐였냐면 이제 피디님이 편집을 다 하셨어요.
네네. 음,
편집을 다 하시고 이제 그분도 이제 되게 힘드시니까 이제 퇴근을 하시거든요.
그쵸.
그러면 야, 이거 네가 확인하고 저기 아카이브실에 업로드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신 거예요.
예, 예,
알겠습니다 이러고 제가 이게 봤어요.
예.
근데 그 프로그램이 한 1시간 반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좀 지루해요. 이거 솔직히 그 CBS 프로그램 자체가 그렇게 재밌는 프로그램은 아니잖아요.
네, 그쵸.
이제 신앙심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이제 신앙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자기가 겪었던 일, 그리고 간증하는 프로그램이니까요.
예, 예, 그쵸, 그쵸. 음,
그래서 그거를 듣고 있는데 이게 좀 재미가 없네. 그래서 뭐 그래도 뭐 튀는 부분 있는지 한번 편집이 잘 됐는지 이렇게 보고 있었어요. 이렇게 보고 있다가 그냥 괜찮네 하고 이제 좀 빨리 넘긴단 말이죠. 1시간짜리니까 약간 한 2배속으로 본단 말이죠.
그쵸. 예. 예, 두 배속으로 뭐 1.5배속이나 두 배속으로 쭈르륵.
예, 2배속으로 봐요 원래.
예. 예.
이렇게 다 <laughs> 보는데 이상이 없었어요. 그래서 업로드를 제가 딱 했어요.
예. 예.
업로드를 하고 이제 방영이 딱 됐죠. 방영이 됐는데 피디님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야, 큰일 났다.
왜요?
왜 그러십니까?
예.
그랬더니 야, 씨, 그 만들었던 영상에 블랙 화면이 20초가 껴있어 이러더라고요.
아, 예.
아무것도 송출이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송출을 했는데 앞에 나오고 중간에 이제 피디님이 덜어내셨는데 그걸 안 붙인 거죠.
예.
20초가 뜬 거예요.
아. 그냥 그쵸.
방송에 그냥 검은 화면이 20초가 <laughs> 대형 사고잖아요.
이거는 20초가 대형 사고인데요. 예.
20초가 떠갖고 나온 거예요.
예.
큰일 났다고. 어떡하냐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해요. 확인 안 했냐 이러길래 아, 확인은 했는데 <laughs> 이게 어떻게 말을 확인을 한 거긴 하잖아요.
예. 예. 그쵸.
그래서 막 두 배속으로 넘기다 보니까 이제 잠깐 뭐 딴짓하거나 이랬나 봐요.
예. 예.
그래서 넘어가 버린 거예요. 그랬더니 피디님, 야, 큰일 났다. 이거 딴 사람이 알면 큰일 난다. 얘기를 해갖고 야, 지금은 너랑 나랑의 비밀이다 얘기를 하세요.
<laughs> 이미 송출이 됐는데.
네, 송출이 됐는데 너랑 나랑 비밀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 비밀을 아직까지 저랑 둘이 <laughs> 갖고 있어요. 아무도 안 봤나 봐요. 뭐 거기 위에 그 CP님도 있고 분명히 거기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예. 아, 근데 그럴 수 있다라고 봐요. 왜냐면 이게 그 우리도 보면은 예를 들어서 뭐 명상의 시간 이런 방송이 뭐 한 1분, 2분이면 집중해서 보는데 그게 뭐 1시간이 넘어가면은 아, 집중하기 힘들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예. 그렇지만 분명히 방송 송출하기 전에는 다 확인을 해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예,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 CBS라는 데는 이익이 목적이 아닌 단체이기 때문에, 특수한 경우기 때문에, 공익 방송이기 때문에, 특수한 경우기 때문에 무사히 넘어갔지만, 굉장히 진짜 뭐 다른 이걸 보시는 분들이 뭐 KBS 조연출이나 뭐 TVN이나 뭐 이런 데를 들어가셨다면 그런 일이 있으면 굉장히 심할서 쓰고 난리 났을 겁니다.
약간 공익 방송 같은, 예, 예, 네, 네, 음, 네, 그쵸. 난리 났죠. 근데 이 부분은 실은 보면은 방송국처럼 큰 업체면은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지만 흔히 우리가 하는 뭐 유튜브 영상을 업로드를 하더라도 맨 마지막에 그 처음부터 끝까지 확인하는 그 뭐 습관 아니면은 맨 마지막에 확인하는 것들은 굉장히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예. 그래서 지금까지 뭐 피디님도 그렇고 피디님도 한번 그러셨으니까 앞으로 그 이후에는 전부 다 확인을 하셨을 거고 <laughs> 저도 지금 예, 어디 뭐 그 외주를 받아서 일을 하거나 아니면 제 거를 하거나 했을 때는 꾸준히 확인하는 그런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여러분들도 그건 꼭 체크를 하셨으면 좋겠고요.